중국 투어독 스튜디오에서 개발하고 레벨 인피니트가 서비스하는 캐릭터 수집형 퍼즐 RPG 백야극광이 6월 중순에 서비스 2주년을 맞이합니다. 서브컬처 게임에 있어서 N주년은 어떻게 보면 계절에 따른 이벤트보다도 더 중요하고 복귀 유저, 신규 유저, 기존 유저 가릴 것 없이 어필하기 좋은 축제의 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게임도 2주년을 맞아 말 그대로 대규모 축제를 개최합니다. 사실 냉정하게 따져서 백야극광은 현재 서비스 중인 서브컬처 게임 중에서 메이저 혹은 top tier라고 부르기에는 조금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게임은 대체 불가능의 게임성을 가지고 있고 장점도 확실하기 때문에 탄탄한 마니아층을 형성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 서비스 시작할 때는 구글 매출 top 10도 찍어본 게임인데다 서비스 중간중간 주목받을 만한 콜라보레이션이나 이벤트를 할 때는 때때로 최상위권 매출과 유저수 지표를 기록할 정도로 저력을 보여주기도 했죠. 그리고 무엇보다 게임사와 퍼블리셔가 2년이라는 기간 동안 꾸준하게 콘텐츠 업데이트와 이벤트를 이어갔기 때문에 2주년까지 무사히 올 수 있게 되었는데요. 나름 롱런 태세를 갖췄다고 할까요? 실제로 현재 이 게임은 오는 9월까지 콘텐츠 업데이트 및 이벤트 로드맵이 공개가 되어 있을 정도로 꾸준하게 서비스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2주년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진행한 1주년을 뛰어넘을 정도로 대대적으로 이벤트를 진행하고 말이죠. 자, 깨쓰통 대폭발. 오늘은 나름 오픈 때부터 이 게임을 지켜본 유저 입장에서 백야극광의 2주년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번 백야극광의 2주년 이벤트도 온라인과 오프라인, 인게임과 인게임 외적인 요소 등 다양한 방식으로 동시에 진행합니다. 먼저 오프라인을 보면 서울 합정역 애니플러스에서 콜라보레이션 카페를 오는 6월 25일까지 진행합니다. 콜라보레이션 카페에서는 게임을 테마로 한 다양한 먹거리를 판매하고 장패드나 아크릴 스탠드 등 다양한 백야극광 관련 굿즈가 판매될 예정입니다. 나름 이 게임에서 굿즈가 이런 식으로 정식 판매되는 것은 처음이기 때문에 주목되는데요. 콜라보레이션 카페를 방문해서 영수증을 인증하면 추첨을 통해 다양한 상품을 주는 이벤트가 공식 카페에서도 개최됩니다. 이제 인게임을 살펴보면 이런 N주년 이벤트에서는 빠질 수 없는 무료 연차 제공 이벤트가 6월 15일부터 진행됩니다. 정확하게는 6월 15일부터 매주 1회씩 총 5주 동안 50연차 무료 이벤트가 개최되는 것인데요. 별도의 횟수 누적은 없기 때문에 무료 연차에 관심 있는 유저라면 매주 빼놓지 말고 접속해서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이 N주년 이벤트를 개최하면 항상 진행하는 것이 있는데 바로 육성 오로리안 선택권 유료 판매. 이 이벤트를 이번 2주년에도 진행합니다. 게다가 이번 2주년 기념 선택권은 일부 한정 캐릭터를 제외한 거의 모든 육성 캐릭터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누구나 강력한 성능의 캐릭터를 무조건 하나 확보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 게임은 출석 이벤트 및 배포 이벤트 등을 통해 게임에 접속하고 일부 콘텐츠를 클리어하는 것으로 굉장히 많은 양의 유료 재화 그리고 뽑기 재화들을 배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게임을 찍먹해보고 싶었던 신규 유저, 과거 게임을 어느 정도 하다가 접었다가 복귀를 노리는 유저 가릴 것 없이 누구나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퍼주는 이벤트를 제외하고도 2주년을 맞아서 이 게임은 콘텐츠도 대거 업데이트하는데요. 먼저 2주년 기념 한정 스토리 이벤트가 진행되고 이 스토리에서 주역으로 활약할 두 캐릭터가 새롭게 출시합니다. 아, 참고로 이들 두 캐릭터들은 모두 본편에 원판이 존재하는 캐릭터들인데 모두 환골탈태했죠. 왜 이런 모습의 캐릭터가 출시되었는지는 이벤트 스토리를 보면 알 수 있는데요. 하나만 덧붙이자면 이번 이벤트 스토리는 본편의 과거 이야기, 그것도 나름 주요 캐릭터들의 과거가 테마이기 때문에 스토리가 굉장히 흥미진진해요. 스토리 이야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제가 오픈 때 호평했던 이 게임의 메인 스토리의 경우에는 이후로도 많은 스토리가 추가되었습니다. 또 앞으로도 계속해서 메인 스토리 추가가 예정되어 있는 만큼 텍스트를 읽는 것을 좋아하는 유저라면 다양한 이야기를 즐겨보는 것 자체가 결코 나쁘지 않을 것입니다. 아, 그리고 백야극광은 매번 이벤트를 할 때마다 색다른 방식의 콘텐츠를 선보여서 눈길을 끄는데 이번 2주년 이벤트에서도 새로운 콘텐츠를 선보입니다. 적이 없는 진짜 퍼즐형 미니게임 콘텐츠니까 아마 색다른 재미를 맛볼 수 있을 것이에요. 이 밖에도 이 게임은 서브컬처 게임답게 주요 여성 오로리안들이 주인공에게 선물을 준다는 콘셉트로 실제 인게임 재화 및 선물을 다수 배포하고 또 2주년 기념으로 제법 길이가 긴 애니메이션 PV를 공개하는 등 여러모로 이것저것 많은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건 조금 다른 이야기인데 광고 때문이기는 하지만 오랜만에 백야극광에 접속해서 게임을 플레이한 제 감상을 조금 덧붙여 볼게요. 사실 이 게임은 소위 한붓 그리기형 퍼즐에 캐릭터 수집형 게임을 결합한 특유의 플레이가 재미있고 메인 스토리가 또 재미있지만 그 주변 여러 숙제형 콘텐츠가 굉장히 귀찮고 어려워서 피곤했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게 제가 게임을 접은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인데 현재 시점에서 이 게임은 굉장히 많은 부분을 개선했습니다. 이제는 숙제형 콘텐츠를 진행하는데 많은 시간이 필요하지 않고 그 와중에도 꾸준하게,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플레이하면 문제없는 도전형 콘텐츠는 또 많이 생겨서 게임 플레이 그 자체가 재미있는 유저라면 이것저것 도전해 볼 것도 많습니다. 자, 아무튼 백야극광은 이번 2주년을 맞이해서 무료 50연차 이벤트도 그렇지만 선택권 판매도 그렇고 콘텐츠도 그렇고 이것저것 뿌리는 것도 그렇고 만약 이전부터 이 게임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면 정말로 지금이 이 게임을 시작하는 적기라고 볼 수 있을 듯 합니다. 과연 백야극광이 이번 2주년 이벤트를 무사히 마치고 계속해서 롱런할 수 있을까요? 이후 행보가 주목됩니다.